어, 북한 문제, 북한의 도발 문제, 뭐 가닥은 잡혔지만요. 어, 전격 합의로 됐지만 북한 도발 문제, 그러니까 안보 문제, 그리고 어, 경제 위기 문제, 정확하게 말하면 중국발 경제 금융 위기 문제, 이 두 개 테마가 하여튼 당분간 과제입니다. 이 와중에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일 분기에 비해서 이, 이 지난 이 분기에 삼십이조 원이나 늘어서 천백조 원이 넘었다는 뭐 그런 기사도 있습니다. 하여튼 북한 문제 그리고 금융위기 어떻게 됐는지 이 두 가지 테마 중심으로 자, 또 팔월 이십육일 한경 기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면입니다. 일면에는 이제 어, 극적 타결로 위기 넘겼지만 해결할 과제 많다. 이제 극적 타결이라 하는 것은 이십오일 어, 자정 지나자마자 남북한 소위 공동 합의로 공동 뭐 언론 발표문이라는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북한이 애매, 제가 볼 때는 아주 애매하고 부족한 수준입니다만 유감 표명을 했고, 어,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는 없습니다. 재발 방지를 해야 되는데 재발 방지도 없습니다. 그냥 유감 표명을 했고, 우리도 접수해서 뭐 이산가족 만나자, 서로 노력하자 해서 했습니다. 그 후속으로 이렇게 그걸 이제 다 알려진 사실이니까 이렇게 기획 기사를 만들었습니다. 극적 타결로 위기 넘겼지만 해결할 과제 많다, 이런 제목이네요. 큰 제목, 안보 버팀목인 군의 사기를 높여라, 한경다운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기사가 일면 톱이고요. 이 관련 기사가 이 면, 뭐 삼 면, 사 면으로 이어집니다. 이 면에는 자, 북 확실한 사과 어, 재발 방지 약속했나? 안 했죠. 뭐 했나가 안 했다라고 제목 써있는데 왜 이렇게 했나 모르겠네요. 북한 확실한 사과 재발 방지 약속 안 했다로 했, 했나로 했네요. 가해자 빠진 유감 논란이라고 했고 팔이팔 합의라고 했습니다. 어, 뭐 통일부 장관은 북측 사과 주체 명기하는 첫 번째 사례라. 통일부 장관 다운 소리네. 이런 소리 하라고 통일부 장관 놔둔 건 아닐 텐데 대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 북한이 어, 도발과 무관하다 유감 표시했겠나. 뭐 어쨌든 해석을 그렇게 했네요. 청와대도 뭐 잘했다 이 소리인데 저는 뭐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어, 워싱턴 포스트 회담 결과는 한국의 승리, 교도통신 좀 더 좋게 봤다는 얘기 있고, 이번에 전역 연기하고 국방에 군대에 있겠다 한 오십 명, 에스케이 최태원 통 한번 쏘네요. 에스케이에서 전역을 연기한 장병들을 우선 채용한다. 다른 사람보다. 동성그룹도 특혜, 특채 뜻 밝혔다. 훌륭한 기업들입니다. 이렇게 해야죠, 당연히. 삼 면 군사 충돌 치닫던 남북 정상회담 정례화 대화 국면 급선회. 또 애매한 소리 제목 달아놨네요. 뭐 하여튼 부족한데 정부 어, 도발의 악순환 고리 끊었다. 원칙 지켰다고 자화자찬하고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어, 시월 노동당 창건일 전후 재도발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 뭐 사, 오이사 제, 대북 천안함, 어, 폭침에 따른 오이사 제재 조치 일각에서 풀어야 된다 그런 소리 하는데 정부 경협 거론할 때 아니다. 천안함 사과해야 오이사 제재 해제 가능하다. 어, 확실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원칙이고. 어, 추석 가족, 그, 이산가족들 추석의 상봉, 다음 달 초 북, 남북 적십자 실무회담 이런 얘기들이 있고요. 사면에는 한때 전쟁 발언까지 오간 공방, 어, 어쨌든, 어, 그런 상황에서 풀렸으니까 박근혜 대통령 후속 회담 통해서 긴장 해소 노력하겠다. 여기는 긴장 해소도 좋지만 일단 원칙을 지키자. 원칙 지키며 대화 노력한 결과다. 뭐 이런 얘기인데 뭐 비슷비슷한 얘기입니다. 뭐 보나 마나 뻔한 얘기고 우리 한경이 일사일병영으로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기사, 어, 지금 잘 나가고 있죠. 어, 그런데 이제 우리 군인들이 사실은 직업 군인들이 굉장히 어렵죠. 사십 대 군복 벗는 직업 군인들 절반이 실업자가 돼 있다. 뭐 그런, 어, 상황도 여기다 한 줄 썼네요. 어, 그런 얘기들입니다. 이제 일면 고, 요 북한 기사는 그 정도로 보고요. 어, 중국발 증시. 중국에서 또, 음, 주식시장이 확 떨어졌습니다. 중국 증시 또 급락했다. 칠 퍼센트 이상 떨어졌네요. 칠 점 팔 퍼센트, 칠 점 육 퍼센트. 그래서 상하이 지수가 삼천선이 붕괴됐다 하는 기사입니다. 코스피는, 어, 영 점 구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천팔백사십육. 어, 오히려 올랐고요. 어, 다른 데 많이 내려간 데 비해서는 뭐 조금 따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여기 오면이 이 기사로 됐네요. 자, 커지는 중국 리스크. 중국 리스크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 번, 첫 번째 리스크. 위안화, 중국의 위안화 절하. 환율 전쟁으로 중국에서 자본 유출이 빨라지고 있다. 일조 달러에 달하는 hot money. Hot money라는 게 이제 어디 돈 된다 싶으면 와가는 투기성 자금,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는 그 글로벌 hot money가 일조 달러에 달하는데 일조면 얼마입니까? 천백, 천이백조 원에 달하는 거금입니다. 그게 중국에서 이탈 가능성이 있다. 요게 이제 중국 경제 지금 현재 삼 대 아킬레스건 중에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중국 지방의 빚이 십팔조 위안이 되는데 십팔조 위안이면 여기다 곱하기 백팔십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큰 돈입니까? 뭐 대개 하여튼 천팔백조 원. 연내 줄줄이 만기가 도래하면 중국, 이건 제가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중국 지방정부 빚이 크다. 예, 줄줄이 만기 도래온다. 막 과대하게 무리하게 그 개발하고 투자한 게 지금 부실화됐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중국 경제 리스크는 기업들이, 중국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외화 부채가 눈덩이처럼 커졌다. 줄도산 위험이 고조되고 있다. 요 세 가지가 중국 경제의 리스크라고 합니다.
어, 중국 리스크의 신흥국 부도 위험이 점점 커지고 있다. 한국은 좀 덜하지만 여기 보십시오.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베트남 신흥국들의 어, 요게 신흥국 신용부도 스와프라 씨디에스, 씨디에스라는 게 요게 신흥국의 부도 위험 지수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점점 높아지고 있다 하는 요 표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미국 또 이야기 들어가 있죠. 음, 미국의 구월 금리 인상 주장한 에프오엠씨 위원도 한 발 뺐다. 미국의 구월 금리 인상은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지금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십이월로 점점점 금리 인상이 연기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 기사입니다. 어, 글로벌 아이비들 인상 시점 아마 십이월도 아니라 내년 삼월이 아니겠느냐라고 점치고 있습니다. 구월에서 육 개월 반년 정도 더 늦춰진 거죠. 이런 기사들이 있었고요. 일면에 우리가 못 본 게, 아, 여기 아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뭐, 어, 제대 연기한 장병 취업하게, 취업 특채하겠다 했는데 그것도 이지만, 어, 여기 다시 볼까요? 저, 예, 넘어가 버렸네. 음, 이천, 이천에 있는 하이닉스 공장과 청주에 공장 두 개를 더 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십육조 원을 앞으로 추가 투자를 해서 세계 최대의 단일 공장으로는, 단일 공장은 세계 최대인 이천의 신공장 준공식을 했습니다. 예, 준공식에 지금 대통령도 갔고요, 뭐 경기지사도 갔고, 어, 이번에 깜빵에서 나온 최태원 회장도 갔고 해서 테이프 커팅을 했습니다. 음, 여기, 여기 기사가 있죠. 이천이십사 년까지 앞으로 구 년 동안 경기 이천과 충북 청주에 어, 반도체 공장 두 개를 더 건설한다는 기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산업면에 더불어 이어지는 그런 기사고요. 어, 일사일병영, 우리 한국경제신문이 한 개 일 회사와 일 병영 부대를 서로 자매 결연시켜주는, 이게 전에 되어오던 겁니다. 이번 북한 도발로 한번 다시 강조한, 어, 캠페인 기사가 들어가 있군요. 요렇게 보면 일, 이, 삼, 사, 오 면까지 받고, 어, 육 면은 요거 봅시다. 육 면은 어, 불안 가시지 않는 주식시장, 우리 한국 증시 중국 불안에도 오늘은 어, 이십오 일은 모처럼 상승했다. 그러나 다만 외국인들이 팔자, 외국인 이탈은 여전히 부담이라고 썼네요. 남북 합의로 대북 경협주가 강, 경협주가 강세고요. 외국인은 천삼백, 오천삼백 원 순매도 십사 일 연속 팔자에 나섰습니다. 국내 은행들 외화 유동성 양호하다. 금리가 이래 오를 이유 없다. 달러 유출 삼 개월간 버틸 수 있다. 그렇게 했고, 중국의 투자는 후강통, 중국 관련, 관련 상품 투자자 깊, 어, 주름이 깊어진다. 그런 얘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요거는 뭐 팔면은, 어, 파리 저 확성기, 우리 확성기가 굉장히 위협적이었다. 북한은 핵 위협하지만 우리는 확성기 방송에 핵폭탄급 위협이 있다 해서 북한이 이 확성기 때문에, 어, 뒷걸음질 쳤다는 그런 기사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원칙 대응, 한미동맹이 툭하면 판 깨던 북한을 묶어줬다. 한미동맹이 정말 이번에는 제대로 효과를 발휘했다. 우리는 한미동맹의 의미, 그 북한의, 어, 미국의 그 군사 억지력을 잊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여야 그런 기사 있고. 자, 국제면 보고 끝낼까요?
국제면은 글로벌 기업들이 법인세 낮은 영국으로 몰려간다 하는 그런 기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옆에 사이드에는 팀 쿡의 뭐 기업 기사 이런 것들로 들어가 있네요. 어, 뭐 이 대개 이런 기사들이 큰 기사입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보기에는 어쨌, 어, 중국발 그 뭐, 금융위기, 경제위기, 금융위기죠. 어쨌든 주식시장 흔들림이 조금 더 굴러갈 것 같고요. 북한 문제는 우리가 좀 더 내부에서 우리가 원칙과 이런 문제를 좀 더 정리하는 그런 계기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